아주.
190, 165.
앞에 지프 안에 있구나.
야, 지프에 사람 있다. 병원아, 사람 있어. 사람 있어.
아, 봤어. 방금 봤어. 잠깐만. 화염병 던져주네.
나무 뒤.
아, 미친, 좆됐다.
두 대. 두 명 있다, 두 명.
아, 한 명 기절.
나이스. 다 죽은 거야, 다 죽었어.
아, 그래?
아, 아니네?
아니야.
아닌가? 맞아, 다 죽었어, 다 죽었어.
뭐야. 기절했다, 죽어. 뭐 일단 그냥 풀 도핑하고 도핑제만 다 챙겨서 올라가자, 수류탄이야. 아, 뭐야.
어, 야, 뭐야.
아, 뭐야.
핵이다. 아닌가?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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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뭐, 어디?
아, 씨발.
어디야?
풀숲에 누워있어, 누워있어.
아, 죽였다.
나이스, 나이스.
바로. 어,
어떤 정보부터 살려야겠다.
어.
아, 그러니까 다 죽은 게 아니야. 그냥 얘 기절이었는데.
아, 그래? <clears throat>